정말 좋다. 아이고, 정말 좋다.
내 못 걷겠어. 안고 가서.
자, 좀 찍자. 니 눈 감았잖아. 다시. 눈 못 뜨겠다.
광안대교가 너무 멋지게 보이네, 여기서.
응?
광안대교가 너무 멋지게 보여.
폭포수 쪽으로 가려면은 저쪽 계곡으로 내려가야 돼.
응.
저쪽 계곡.
응, 응.
저쪽 계곡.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으로 한참 가야 돼.
그래?
요 사이로 내려가면은 우동이야, 우동.
응. 아, 그래?
이쪽으로 가면은 성불사 절 있는데, 저 수비사거리
응. 응.
그 GS 아파트 있고 한데 그쪽으로 내려가죠.
응, 응.
어쨌든 길은 여기 더 좋다. 아까 그 길보다는. 내려가는 길은. 이건 잘 해놨네.
기념 촬영 하나 하고 갑시다. 당신 카메라 꺼내보세요.
신랑이 돈 벌으라고는 안 하고 늘 놀자고만 하고.
뭐, 살펴보세요.
김치, 김치, 김치.
마주 봅시다. 시간 타이밍을 놓지. 5초.
<laughs> 멋지게 생겼다.
다시.
<laughs> 하나, 둘. <laughs> 됐다.
아, 그래? 우리 사진 있던 거.
응, 응.
아유.
그게 하는 게
그래.
130짜리.
완전 경사길이라서 올라올 때는
응, 죽었다. 이쪽에 난코스라 하더라고.
엄청나겠네.
빠른 데 난코스라 하더라고.
당신 같으면은 두 칸 두 칸 올라와서 앉았다가,
응, 못 간단다. 안고. 또 두 칸 올라가서 안고 이런다.
산등성이 배경이 너무 좋은데 당신 거기 잠깐 서봐. 잠깐만. 저거 이쪽으로. 이쪽으로. 뭐야?
안 터진다는 얘기야?
아니, 이거 뭐 시간,
아까 당신이 시간 타임에 놔서 그런 것 같다.
아닌데? 시간 오버 해놨는데? 이렇게 뭐,
저 배 좀 봐.
네.
동영상을 찍어놔야지.
멋있는데요. 어?
너무 멋져.
볼만하네.
저 아파트가 너무 멋지지 않아, 그 생간으로. 너희들 올라가려고. 네. 장하다. 박수. 파이팅.
이쪽으로.
예리.
조심조심 내려가야 돼.
와, 깜빡하다. 이거 어떻게 올라왔어, 사람들? 미쳤다. 이 집 오면 어떻게 세상에
걸어서 올라오지 뭐.
숨이 차서.
걷거나 걷질 못하면 기어 올라올 거고. 당신 헛디디면 구른다. 발목에 힘 꽉 줘.
아, 이 아저씨가 알라를 데리고 다니나. 내가 이래도 운동선수요.
알라 같으면 좀 믿지. 그보다 못하니까 문제지. 있어. 응?
내가 이래도 운동선수라고.
그럴 때 내가 이렇게 해주는 거야, 속으로.
디딜 때 무릎 쿠션을 줘.
아니, 내가, 응, 응,
탁탁 발 땅에 딛지 말고 무릎을 살짝 굽혀가지고 내려가.
응. 엉덩이를 살랑살랑 살랑살랑 흔들고.
그렇지.
<laughs> 한 번, 두 번 이렇게. <laughs> 또 뭐 어떡하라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계단이니까 발에 닿을 때 무릎을 살짝 굽혀주라고. 쿠션을 줘. 이렇게 계단식으로 오래 내려가면은 나중에 무릎이 붓는다. 당신 같은 경우는. 차라리 그냥 비스듬한 산길이 낫지.
올 때는 내가 쩔쩔매고 왔지만 갈 때는 내가 당신보다 빠르다. 숨이 안 차거든.
숨은 안 차는데 쉬었다 하신다고?
응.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우동 쪽으로 가죠.
음,
여기 공원 쪽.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만큼 내려와 가지고 이래가지고 다시 쭉 돌아가는 거야.
그래?
아까 우리가 올라갔던 그 길이 제일 가까운 길이야. 이 길이 사수고생하는 길이야. 그러니까
오, 좋네.
내려올 때 좋지. 올라갈 때는 빙빙 돌아가지고, 올라갈 때는 빙빙 돌아가면서 힘들어.
올라갈 때 거기는 안 되겠다. 응,
내려올 때는 구경 삼아서 그래 내려오는데,
응. 한 바퀴 다 시원하고.
여기서 또 한참 좀 올라가야 돼.
응.
이럴 때가 힘들어. 내려오면서 내려갔다가 다시 또 올라가게 되면은 엄청 지치고 힘들지.
응. 여기가 아파. 여기가.
입사가 쉬어. 이제 올라가는 거는 없지 싶다. 당신 다리가 참 풀렸다 지금. 세상 만사 다 포기한 여자 같아.
어.
걸음걸이가.
맞아. 힘들어.
아까 그 길이 우동 쪽에서 올라가면 제일 빠른 길이야. 응?
어.
그런데 우리 대청공원 쪽으로 올라오는 사람들은 엄청